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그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하나님 말씀 사사기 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봉독합니다. 아비멜렉의 뒤를 이어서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니라. 그가 에브라임 산지 사밀에 거주하면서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이십이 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심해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 족속과 싸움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그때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이제 아비멜렉의 시대가 이제 지나갔어요. 그렇죠? 아비멜렉의 시대가 지나가고 이제 돌라와 야일이라는, 이게 소사사라고, 이 돌라와 야일에 대한 이야기가 거의 나오지를 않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언급하고 지나가는데 돌라와 야일의 시대가 지났어요. 돌라와 야일이 다스렸던 시간이요, 사십오 년간이었습니다. 꽤 긴 시간이죠. 사십오 년간 돌라와 야일이 다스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오 절에 보시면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그리고 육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이렇게 되어 있어요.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사십오 년간의 태평성대가 있었는데요. 돌라와 야일이 죽은 뒤에 바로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했다 말씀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국 교회가 생각이 났습니다. 마치 요셉은요, 칠 년의 풍년 동안 다가올 칠 년의 흉년을 대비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셨던 지혜이고 계시의 말씀이셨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부흥과 풍요의 시대에 정말 우리가 준비를 하지 않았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것은요, 개인적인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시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잘 준비하고 정말 앞으로 어떠한 풍파가 환난이 닥친다 하여도 하나님 앞에 내가 내 믿음 간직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사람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깨어서 준비했었어야 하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부흥의 열매, 은혜의 열매를 따먹기에 급급해서 정말 다음을, 미래를 준비하지 아니하고 또 다음 세대와 우리 자녀들의 신앙에 대해서 깊이 고민하지 않고 그냥 시간을 흘려보냈었구나, 그 생각이 들었어요. 돌라와 야일이 죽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데 나타나는 양상이요, 여태까지와 달라요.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는데 이들을 통해서 나타나는 양상이 어떻게 다르냐?
이전에는 한두 종류의 신을 섬겼어요. 그런데 오늘 육 절을 보시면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 아람과 시돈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놓고 보았을 때 약간 북쪽의 그 지, 지역입니다. 모압의 신들과 암몬 자손의 신들과, 모압과 암몬은 요단을, 요단강 동편에 있는 그런 지역이죠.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의 신, 블레셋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전체를 봤을 때 서쪽 해안 지역에 있는 그런 지파죠. 그러니까 동서남북, 동서남북 사방에 있는 신들을 다 섬기고 있어요. 이것이 돌라와 야일의 시대 사십오 년을 보낸 뒤의 이스라엘 백성의 영적 현실이었습니다. 이전보다 더 악해졌다는 거예요. 이전보다 더 다양한 신들을 다양하게 섬기면서 하나님 앞에 악을 범했다는 겁니다. 시대가 발전이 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기 더 좋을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시대가 발전이 되면 우리가 의지할 것들이 더 많아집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의 처분만 바라고 하늘만 바라보고 농사 하나를 지어도 하늘만 바라보고 농사 지었잖아요. 그런데요, 점점 시대가 발전하면서 우리가 의지할 것들이 얼마나 많아지는지 모릅니다. 돌라와 야일의 시대 사십오 년을 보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태평성대의 동서남북 산지 사방에 있는 신들을 다 접하게 되고, 그리고 그 신들의 마음을 서서히 빼앗기게 되고, 이들이 죽자 말자 그 신들을 아주 다채롭고 다양하게 섬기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때로는 풍요가 독이 되고요, 내 주변에 내가 의지할 수 있는 것들이 대단히 많은 문명의 발전이요, 오히려 독이 되는 경우도 대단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산지 사방의 신들을 섬기는 가운데에서 칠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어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하시면 끝이에요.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자랑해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깨어지면 끝이에요. 아무리 내가 많은 것이 나를 보호해 주리라고 생각해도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진노하시면 내 인생에 아무런 소망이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셔서 어떻게 하셨느냐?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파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 의해서 고통당하는 첫 번째 지점이 여기에요. 여러분, 우리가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보시면 가장 자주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대적이 블레셋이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블레셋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첫 장면, 사사기에서 나오는 첫 장면이 여기에요. 그들이 블레셋의 신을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의 손에 그들을 맡기고, 그들이 암몬의 신을 섬겼더니 암몬의 손에 그들을 맡겨버려요. 여러분, 우리가 물질을 신으로 섬기면요, 물질이 우리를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명예를 신으로 섬기면 명예가 우리의 우상이 되고요. 육신의 편안함을 나의 신으로 섬기면 내 육신이 내 주인이 돼요. 내가 무엇을 신으로 섬기느냐, 내가 무엇을 왕으로 섬기느냐, 그것이 정말로 내 왕이 되어버려요. 내가 왕으로 섬기는 것이 내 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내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게 그래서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주인으로 섬기면 하나님께서 내 왕, 하나님께서 내 주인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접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대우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왕으로 섬기고 주인으로 섬기는 것은 내가 노예가 되나? 아유, 나는 뭐 난 자유로, 자율성을 가진 인간인데 내가 내 판단대로 내 생각대로 사는 게 더 좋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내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고 주인으로 섬긴다는 것은 단순히 노예의 굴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온 천지와 우주 만물의 능력과 지혜와 경륜을 가지신 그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간섭하시고 다스리시고 책임지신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왕으로 주인으로 섬긴다는 것은 내 인생의 가장 복되고 안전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실 수 있다. 우리는요, 하나님을 왕으로 주인으로 섬기지는 아니하면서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뒤치다꺼리를 하시라고 자꾸만 요구를 해요. 하나님이 내 인생 뒤치다꺼리 하시는 분입니까? 하나님을 정말 내가 주인으로 왕으로 섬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앞서가신다 하셨잖아요. 나보다 앞서가셔서 대적을 물리치시고 나보다 앞서가셔서 나를 가나안으로 이끄신다 하셨잖아요. 근데 우리는요, 하나님은 왕으로 섬기지 않고 내 섬기고 싶은 거 다 섬기다가 사고가 터지고 나면, 문제가 생기고 나면 그때서야 하나님께 달려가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외치곤 하죠.
근데 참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면서 동시에 이스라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이 본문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블레셋과 암몬의 손에 파시니까 이 그 다음에 보니까 이 곤고가 심하였다. 구 절에도 팔 절 구 절이 쭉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십 절에서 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기는 또 알아요. 아, 우리가 주님께 부르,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바알을 섬겼습니다. 제가 사사기 묵상하면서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의 의미가 뭐냐? 하나, 나는 하나님 안 믿어, 이게 아니라고 했죠. 나는 하나님도 믿고 바알도 믿어. 하나님을 버렸다는 말이 그런 거거든요. 나는 하나님도 믿고 바알도 믿어. 나는 하나님도 믿고 아스다롯도 믿어. 이게 하나님을 버렸다는 말의 영적 의미입니다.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십사 절 보십시오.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너희가 섬겼던 그 신들이 너희를 구원할 힘이 없다라는 거예요. 너희가 섬겼던 그 신들이 너희를 구원할 힘이 없어. 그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섬겼던 신들, 우리가 의지했던 것들이요, 우리를 구원할 수 없고 우리를 건질 수 없고 우리를 도울 수 없다는 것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우리에게 세상이 가진 권한과 힘을 과장해서 보여줘요. 세상은 언제나 우리에게 세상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해줄 수 있을 것처럼 말해요. 그런데요, 정작 중요한 순간이 되면 세상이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만나게 되는 죽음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죽음의 문제 앞에 섰을 때요, 세상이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교회에서 수없이 많은 성도님들의 장례를 집례합니다. 그 집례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게 그런 거예요. 정말 믿음이 보배구나. 믿음이 보화구나. 그 속에 믿음이 있는 사람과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정말 천양지차예요. 정말 달라요. 가족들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한 사람의 죽음을 대하는 태도가 이렇게 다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늘 하게 됩니다.
세상이요, 우리에게 건강도 주고 명예도 주고 편안함도 주고 인간관계도 주고 친구도 주고 나를 따르는 사람들도 주는 것 같지만 가장 중요한 순간에는 그것이 우리를 도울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서 너희를 구원해 달라고 요청해라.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고백하죠. 십오 절에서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범죄하였다는 고백은요, 십 절에서도 했습니다. 근데 십오 절에서 하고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자, 이게 이제 조금씩 진도가 나가고 있는 걸 잘 보세요. 십 절에서는 우리가 범죄했습니다 라고 했어요. 그런데 오늘 십오 절에 보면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구원을 호소하고 있죠. 십육 절에 가면요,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며. 자, 여호와를 섬긴다는 게 이런 거예요. 여호와를 섬긴다는 것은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는 게 여호와를 섬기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착각하는 거예요. 이방신들도 섬기고 여호와를 섬기면 그게 여호와를 섬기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이 말하는 여호와를 섬긴다는 것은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는 겁니다. 내가 내 인생의 보험으로 하나님 믿는 게 아니고, 내가 이것저것 다 가지고 있으면서 보험 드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믿는 건 보험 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다는 것은 내가 여태까지 가지고 있었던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게 하나님 섬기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고백을 보십시오. 십 절 우리가 범죄하였사옵나이다. 십오 절 이제 우리를 건져 주십시오. 십육 절 이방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겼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사사기 십 장은 여기까지 말씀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십일 장으로 가면 이제 사사 입다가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서 정말 우리들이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뭐냐, 하나님을 내 왕으로 주인으로 인정한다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으로 우리의 인생을 견고히 세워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하나님 내게 은혜 주셨을 때에 하나님 앞에 준비해야 되고요. 하나님 내게 은혜 받을 기회를 주셨을 그때에 은혜 받아요.
하나님 내게 말씀 읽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을 때 말씀 봐야 되고요. 기도할 수 있는 여건과 시간 주셨을 때 기도해야 돼요. 이때 허송세월하고 나면 나중에 고난의 때에, 환난의 때에 우리가 정말 내 영적 밑천이 다 드러나게 되는 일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지금이 은혜 받을 때라는 거죠. 지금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야 할 때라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에게 또 하루 주셨습니다. 이 하루 하나님만 내 주인으로 왕으로 인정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주께로 돌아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 일거수일투족을 가장 세밀하고 섬세하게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인생 속에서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의지하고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하여도 그것이 결코 나를 도울 수 없는 그때가 옴을 오늘도 다시 한 번 더 묵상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만 내 인생의 왕으로 주인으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책임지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놀라운 복을 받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마다 하나님 앞에 모든 이방 신들을, 다른 신들을 제하여 버리는 믿음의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나아가게 하시고, 그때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건 그 백성을 하나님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시고 놓지 아니하시고 지키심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은혜의 때, 은혜의 시간을 맞이하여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기를 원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 기도의 문을 여시고 은혜의 문을 여시고 응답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하루 시작하면서 우리의 일거수일투족, 우리의 모든 은행심사 주께 합당한 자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 붙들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